오늘의 사연은 다시 만난 옛 사랑입니다. 이십 년 만에 그녀를 다시 만난 건 우연이었습니다. 퇴근길에 괜히 돌아 들어간 골목에서 저는 오래전에 닫아둔 시간을 마주했습니다. 멀리서도 단번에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. 그녀는 제 첫사랑이었습니다. 눈이 마주치자 그녀가 조용히 웃으며 제 이름을 불렀고 그 순간 제 가슴 한쪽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짧은 안부, 아주 짧은 미소들. 그런데도 마음속 깊은 곳이 크게 흔들렸습니다. 며칠 뒤 그녀에게서 커피 한잔 하자는 메시지가 왔습니다. 저는 잠깐의 망설임 끝에 그러자고 했습니다. 며칠 후 그녀를 만났습니다. 예전처럼 창가 자리에 앉아 서로의 이십 년을 몇 마디로 요약해 나가며 저는 익숙한 향기와 말투에 어쩔 수 없이 젖어들었습니다. 그녀는 십 년 전 이혼을 했고 혼자 지낸다고 했습니다. 그 말을 들은 순간 이유를 설명하기 어려운 감정이 제 안에 스며들었습니다. 커피는 식어갔지만 대화는 식지 않았습니다. 이야기를 나누던 시간이 얼만큼 지났지도 몰랐습니다. 그녀는 이제 가봐야 한다며 다음에 또 보자고 했습니다. 저는 고개만 끄덕였습니다. 집에 돌아오니 와이프가 왜 늦었냐고 물었습니다. 저는 회사 일이 늦게 끝났다고 말했고 와이프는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. 아내와 저는 결혼한 지 십오 년째입니다. 저희는 아이를 갖기 위해 참 많이도 노력했습니다. 병원도 다니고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봤지만 아이는 오지 않았습니다. 어느 순간부터 그 주제는 우리 대화에서 사라졌습니다. 둘만의 시간이 길어질수록 우리는 더 편안해졌지만 설렘은 사라졌습니다. 이성의 감정보다는 친한 친구, 서로의 일상을 그저 확인하는 동료 같았습니다. 그 편안함이 나쁜 건 아니라고 저는 늘 스스로에게 설명해 왔습니다. 그런데 커피를 마시고 돌아온 그날 밤, 저는 처음으로 그 편안함이 빈자리로 느껴졌습니다.
샤워를 마치고 침대에 누웠지만 쉽게 잠들 수 없었습니다. 아내의 잔잔한 숨소리가 들리는 한편 귓가에는 아직도 카페의 잔소리와 그녀의 웃음이 어른거렸습니다. 저는 아내와의 결혼 생활에 큰 불만 없이 살아왔습니다. 하지만 그날 이후 제 마음 한켠은 계속 흔들렸습니다. 커피 한 잔뿐이었지만 저는 제 안에서 무언가가 달라졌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. 그 흔들림의 원인을 설명하려다 보면 결국 말문이 막혔습니다. 아이 없이 둘만 살아온 세월 서로를 아끼며 지냈지만 설렘을 오래전에 잃어버린 우리 관계가 제 마음의 빈틈을 조용히 넓혀왔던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내도 아마 느끼고 있었을지 모릅니다. 제 옆에 있지만 예전처럼 두근거림이 없다는 걸요. 그 생각이 들자 제 죄책감은 더 깊어졌습니다. 며칠이 지나 그녀에게서 또 연락이 왔습니다. 술 한잔을 하자고 했습니다. 저는 답장을 오래 붙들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리 길게 고민하지 않고 저녁에 약속을 잡았습니다. 퇴근 무렵 아내에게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. 오늘 회사 회식 있어. 늦을 것 같아. 죄책감이 들었지만 설레임이 더 크게 왔습니다. 내가 왜 이러는지 스스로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작은 선술집에서 우리는 마주 앉았습니다. 첫 잔이 목을 타고 내려가자 말문이 더 쉽게 열렸습니다. 그녀는 예전처럼 눈을 마주보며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. 저는 일 얘기, 집 얘기, 그리고 말하지 못했던 마음 얘기를 조금씩 꺼냈습니다. 한 잔, 두 잔. 분위기는 차분했고 웃음은 담담했습니다. 그런데도 묘하게 편안했습니다. 위험할 만큼의 분위기. 거리를 걸어 나올 때 밤바람이 아직 차가웠습니다. 저는 문득 되돌릴 수 없는 강의 가장자리에 서 있는 기분이 들었습니다. 아직 건넌 것은 아니라고 스스로를 달랬지만 발끝은 이미 물에 젖어 있었습니다. 왜 이러는 걸까? 제게 물어도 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. 아내에게 거짓말을 했다는 사실이 술기운보다 더 깊게 가슴을 눌렀습니다.
그녀가 제 어깨를 가볍게 두드리며 오늘 즐거웠다고 말했습니다. 그 한마디에 저는 또 크게 흔들렸습니다. 집으로 돌아오는 택시 안에서 휴대폰을 켰다가 다시 껐습니다. 메시지창에 문장을 몇 번이나 썼다 지웠습니다. 나 대체 왜 이러는 거지? 어떻게 하려고? 후회할 짓 하지 말자. 집으로 돌아오니 와이프는 영화를 보고 있었습니다. 회식은 어땠냐는 물음에 그냥 술 마시고 맨날 하는 얘기들이지라고 얼버무렸습니다. 아내의 얼굴을 보니 가슴이 뜨끔했습니다. 친한 친구 같은 아내, 함께 버텨온 시간들, 아이를 기다리다 비워놓은 마음의 방. 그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제게 달려들었습니다. 그날 밤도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. 잔을 부딪히던 소리, 골목의 바람, 그녀의 웃음, 그리고 아내의 조용한 숨소리. 두 개의 시간이 제 안에서 부딪히며 끝없이 파문을 만들었습니다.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이 감정이 단지 과거의 향수만은 아니라는 것을요. 또 알고 있습니다. 이 마음이 굴러가면 어디로 떨어질지, 제 스스로 감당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것을요. 그래서 자꾸만 스스로에게 묻습니다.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것이 바람인가? 커피 마시고 술만 마셨는데 되돌릴 수 없는 강을 건넌 건 아직 아니라며 합리화를 해보지만 언젠가 그 강물 가운데까지 들어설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떻게 해야 마음을 다잡을 수 있을까요?